비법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잘 시청해 주세요. 한번 만들러 가시죠. 가자, 페퍼야, 가자! 물 일 리터를 냄비에 부으시고요. 물을 팔팔팔팔 끓잖아요. 그럼 불을 끄세요. 불을 끄고 다시 물을 따른 다음에 이 다른 물에다가 다시마 있잖아요. 이거 한 두세 조각을 지금 제가 넣거든요. 미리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다시마 육수로. 다시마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 그리고 여기 매운 고추 있잖아요. 이거 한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미리 한 이삼십 분 정도 이렇게 육수를 물에, 끓인 물에 넣, 넣고 우려놨습니다. 지금 삼십 분, 이삼십 분 지나면 지금 느긋하잖아요. 이걸 다시마만 이렇게 건져서 빼놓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명이나물을 제가 일 킬로그램 준비해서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 지금 없잖아요. 물기 다 빼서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물기 다 이렇게 지금 빼놨어요. 그리고 여러분 손질하실 때는 이 사이사이에, 이 사이사이에 낀 먼지, 흙을 잘 깨끗하게 제거해 주-, 주시고 잘 씻어주시는데, 지금 보면 사이에 이렇게 봉우리 있잖아요. 봉우리가 있는 건 뜯어주시면 돼요. 이건 안 쓸 거예요. 버려주시고, 이 봉우리는 버려주시고, 어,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물기를 이렇게 다 잘 건조해 놨습니다. 이제 준비가 끝났습니다. 지금 다시마 건져냈죠? 이 다시마 우린 물에 그 다음에 간장, 매실액, 설탕 섞어주시면 끝납니다. 근데 이 간장이 그냥 간장이 아니라 저는 맛간장, 다마리라고 제가 써놨잖아요. 맛간장을 썼어요. 사먹는 명이하고 다른 비법이 바로 이 다시마와 바로 이 간장에 있습니다. 양파, 대파, 당근 이런 각종 채소로 같이 우린 거잖아요, 이 간장이. 그래서 맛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맛간장 만드는 방법은 어, 제가 나중에 따로 알려드리거나 아니면 시중에 나와 있는 마트에서 그냥 주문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 지금 다시마 우린 이 물에 맛간장, 다마리 간장을 넣고, 자, 다마리 간장, 그 다음에 매실액 한 컵 반 미리 준비해 놨습니다. 넣고, 그 다음에 설탕 반 컵 정도 넣고 이게 잘 녹도록 잘 저어주시면 돼요. 섞어주시면 돼요. 자, 끓이지 않을 겁니다. 자, 자, 이렇게 해서 설탕이 잘 녹도록, 그리고 열탕 소독한 용기에 미리 지금 깨끗하게 열탕 소독을 했거든요. 누름판이 있으면 더 좋아요. 왜냐면 딱 국물이 잠겨야 되니까. 여기에 깨끗이 씻은 명이, 명이 물기 제거한 깨끗이 씻은 명이를 여기다가 놓으시고, 그냥 놓으셔요. 놓으시고, 자, 이렇게 해서 넣고, 이런 봉우리 같은 것들은 다 떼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거 다 떼내 주시고, 넣고, 이거 하나 있으니까 떼내 주시고, 자, 여기다가 장아찌 넣고, 이 작물 있잖아요. 장아찌 물, 요걸 그냥 부어주시면 끝나요. 아셨죠? 와, 간단하다. 맞아요. 근데 맛은 드셔보신 분은 아, 가족들이 엄청 찾을 겁니다, 지금. 자, 이렇게. 아, 여기 소주 오랫동안 보관하기 위해서 소주를 아까 작물에 같이 섞어도 되고, 까먹었다 저처럼 <laughs> 그러면 이 위에다가 살살살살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 자, 뿌려주세요. 어차피 저희가 하루 이틀 정도 실온에 보관할 거잖아요. 누름통 눌러서 그래서 같이 섞일 수 있게 한두 번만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뚜껑 닫고 이틀 정도만 실온에 놔두고, 언제부터 먹냐? 한 이 주만 기다리십시오. 이 주만 기다리시면 그때부터 잘 숙성이 됐거든요. 그때부터 척척 일 년 내내 냉장 보관하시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명이장아찌 담고 이틀이 지났습니다. 어떻게 됐을지 누름판으로 꽉 눌러놨는데 더 꽉 눌러놓으려고 제가 이렇게 지금 <laughs> 이렇게 각종 물들을 갖다가 다 눌러놨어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물이 나왔어. 헉, 어머, 작물 너무 부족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걱정하셨을 텐데 제가 아예 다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지금 보이세요? 찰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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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방. 헉, 와, 명이의 수분이 이렇게 많았나? 네, 이렇게 됐죠. 그죠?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되죠? 아, 알았어. <laughs> 김 원장 말대로 작물 많이, 장아찌 국물 너무 많이 안, 안 잡았다고 걱정 안 할게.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돼서, 자, 이렇게 충분히, 자, 이렇게 충분히 물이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나서 여기 지금 냄비 있잖아요. 냄비에 이 장아찌 국물, 예, 이틀 지난 이 장아찌 국물을 다 따라주세요. 이거를 팔팔팔팔 끓여줄 거예요. 팔팔팔팔 끓인 다음에 지금 완전히 식혔어요. 완전히 식힌 이 물을 다시 여기다가 누름독 있으면 누름독 딱 눌러서 뚜껑 닫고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일 년 내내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언제부터 먹으라고? 아무리 먹고 싶어도 그래도 한 적어도 이 주, 이 주 후부터 드십시오. 냉장 보관하셔서 이 주 후부터 드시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리 해밀레님들, 아유, 그 맛이 어떨까 되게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제가 하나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생긴 명이. 자, 이 꽁다리 싫다 그럼 처음부터 이거 자르고 하셔도 돼요. 저는 이것도 조, 좋아합니다. 아이고, 밥이랑 먹어야 된대. 아이고, 삼겹살 구워야 되네. 음, 아직 완전히 숙성은 안 됐어요. 이 주가 더 기다려야 돼. 그렇지만 음, 저는 예상이 됩니다. 지금 어, 막 그려져. 그냥 갑자기 내 눈에 두툼한 삼겹살 눈앞에 아른아른 거리고 있어요. 우리 해밀레님들 고기 먹을 때 나 상추파? 나 깻잎파? 이제부터는 나 명이파다 하실 거죠. 맛있게 드세요.